시편 51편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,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어떤 제사냐면 그 뒤에가 중요해요. 상한 심령이라. 상한 심령. 하나님이여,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. 하나님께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. 상한 심령으로, 잘못을 저지른 심령으로, 죄를 저질렀던 그 심령으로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바른 모습이라는 거예요. 나는 그 의로운 사람들이 항상 남의 말을 하는 거예요. 의로운 사람, 자기가 자칭 교만한 사람들이 늘 입에다 뭘 달고 사느냐면 남의 말을 달고 사는 거예요. 우리는 상한 심령으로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. 바로 그 자리에 주님의 용서가 임하고 새로운 삶의 은혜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.